열렬히 사랑했던 그 시절 우리의 전부. 찬란하게 빛나는 아이돌 루나의 연대기를 모아보자.
열일곱 살이고 어, 좋아. 어, 아니요. 쌤! 저 살 빼.
어, 사실 누굴 탓할 게 없는 게 제가 스스로 그런
아이유는 케이비에스 투 금토 드라마 프로듀서의 주연으로 발탁되어 연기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프로듀서에서 신디라는 배역을 맡은 아이유는 겉으로는 까칠하지만 어릴 때부터 상처가 많은 캐릭터를 잘 소화해냈는데요. 프로듀서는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칠 퍼센트의 쾌거를 이뤘으며 아이유는 이 출연을 계기로 해외 인기를 높였고 홍콩, 베이징, 타이베이에서 팬미팅을 여는 등 다방면에서 활동을 펼쳐나갔습니다. 연애할 시간도 없을 것 같이 바쁜 나날을 보는 아이유에게도 핑크빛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데뷔 오 주년을
이천십오 년 시월 팔일 디스패치는 아이유와 장기하가 교제하고 있다는 소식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해달라 이렇게 아우성이 여러분들.
아이유는 당일 오후 팬카페를 통해 연애를 인정했고 라디오에서 처음 만나 이 년 가까이 교제 중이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은 처음에는 혼란스러워했으나 팬카페에 응원글을 쓰는 등 응원하는 분위기로 바뀌어갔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 아이유는 체셔라는 미니 앨범을 발매했는데요. 이번 앨범은 아이유 본인이 전곡 작사에 최초로 프로듀싱을 맡았으며 국민 여동생이라는 이미지를 벗고 아티스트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타이틀곡 스물셋은 차트 일 위, 음방 일 위 달성은 물론 앨범 전곡이 발매와 동시에 차트 진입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일 개월 이상 탑 헌드레드에 머물러 있는 등 앨범 전곡이 훌륭한 성과를 냈습니다. 하지만 순조롭게 활동을 이어가던 아이유에게 큰 역경이 찾아왔습니다. 타이틀곡 스물셋의 뮤비 컨셉과 수록곡 제재가 페도필리아를 암시한다는 선정성 논란이 커진 것인데요. 많은 대중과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으며 이는 곧 불매운동까지 이어졌습니다.
약간의 어떤 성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어떤 앨범 자켓을 만들었고요. 네. 그다음에 또 이 제.
이에 아이유는 이 문제에 대해 공식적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하며 극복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이유는 미니앨범 체셔 발매 후 음악방송 활동은 거의 하지 않고 십일월부터 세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한 이 콘서트는 논란이 언제 있었냐는 듯 전석 매진을 이루며 성황리에 이루어졌습니다.
음악 활동을 이어온 아이유는 이천십육 년에는 에스비에스 사극 드라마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의 여주인공에 캐스팅되어 한 해 내내 촬영에 매진했는데요. 아이유는 십 세기 고려 여인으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고화진의 영혼이 수직낙하한 신체의 주인이며 팔황자 왕욱의 아내 해씨의 육촌 동생인 해수 역할을 맡아 연기했습니다. 드라마 방영 전과 초기에는 연기력 논란이 있었지만 애절한 눈물 연기를 통해 연기력을 입증받을 수 있었는데요. 같이 연기했던 배우 이준기 씨는 처음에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지만 촬영을 하고 나니 여배우에게 기대도 되겠다고 전하며 아이유의 연기력을 좋게 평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이어 아이유는 중화권에서 인기를 급격히 쌓아갔는데요. 칠월에는 중국 대도시들을 돌며 팬미팅을, 십이월에는 이 회의 서울 콘서트와 함께 홍콩과 대만에서의 콘서트를 진행했는데 이는 최초의 해외 콘서트로 앞으로의 해외 활동에 문을 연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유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에 정규 사집 팔레트를 발표했는데요. 선 공개된 밤편지와 오혁과의 듀엣인 사랑이 자를 통해 여전한 음원 파워를 보여주었고 팔레트로 간만에 음악방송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팔레트는 전에 냈던 앨범에서 겪은 논란을 다 이겨내고 낸 앨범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녀의 자의식이 많이 반영된 앨범으로 이 노래 속에서 그녀는 꽤 복잡한 심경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삶의 삼분의 일을 슈퍼스타로 살아온 그녀가 아이유로서 느끼는 고민은 어떤 것이었을지, 그녀의 고뇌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지만 팔레트에서는 자신감을 찾고 그 모순조차 받아들이려는 긍정적 태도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진심이 대중에게 전해졌는지 밤편지는 스트리밍 이억을 넘기며 아이유 음원 사상 최대의 기록을 세운 것에 더하여 가온 디지털 차트 연속 백삼십이 주, 멜론 차트 연속 백십구 주 진입이라는 음원 사상 손에 꼽힐 수준의 성과로 가온 차트 역대 최다 스트리밍 곡이 되었습니다. 멜론 연간 차트 이천십칠 년 이 위, 이천십팔 년 이십이 위라는 역대급 성적에 이천십구 년 칠월까지 차트인했을 정도이며 그렇게 한 앨범에서 세 곡이 연간 차트 이십 위 안에 랭크되는 역대급의 성적을 보여준 앨범 팔레트는 그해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올해의 앨범상을 안겨주었습니다.
계속해서 많이 들어주신 모든 리스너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라마 촬영하느라 음원 발표하느라 바쁜 나날을 보낸 아이유에게 힐링 예능이 찾아왔는데요.
아이유는 이천십칠 년 유월 말부터 구월 말까지 삼 개월에 걸쳐 제이티비씨 예능 효리네 민박 시즌 원에 출연했습니다. 가수와 배우로서의 아이유만 보다가 효리네 민박을 통해 이지은으로서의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데.
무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 같은 아이유의 행동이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호감으로 작용했는데요. 아이유 특유의 감성에 빠진 팬들은 큰 사이즈의 옷을 즐겨 입고 자주 멍 때리고 책도 자주 읽으며 식사 때마다 오물거리며 밥을 먹는 아이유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일명 아이유병에 걸리곤 했습니다. 음반 활동도 계속되었습니다. 에픽하이의 신곡 연애소설에 피처링하고 구월 이십이일 두 번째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투를 발매했는데요. 특히 양희은의 곡을 리메이크한 가을 아침은 세대를 아울러 인기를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사 년에 이어 또다시 한국 갤럽 여론조사 올해를 빛낸 가수는 누구인가 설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 음원 부문 대상을 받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아이유 씨 축하드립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아이유의 통산 음원 다운로드 판매량은 피처링과 오에스티 포함하여 무려 구천만 건이 넘습니다.
어, 뭐 밤편지가 작년 삼월에 나왔는데요.
이천십칠 년 시월 말 이후 가온 기준 총 이십억 스트리밍 돌파하며 음원 기준으로 그룹과 솔로를 통틀어서 아이유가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사, 삼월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동안 꾸준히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없었으면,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적으로 이천십 년 이후 발매된 대한민국의 모든 앨범 중 제일 많이 스트리밍된 음반 일 위, 누적 다운로드 많이 된 음반 일 위를 아이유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다들 이제 바쁘시고 내일 할 일이 바쁘시니까 시간 충분치 않겠지만 수상하신 분들 어, 오늘 하루 동안은 마음껏
또다시 배우 이지은이 돌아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에 티비엔 드라마 나의 아저씨 주연으로 출연하여 전보다 큰 연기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녀의 눈물 연기는 많은 시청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후 아이돌 낙하산 섭외라는 비판을 상당 부분 벗어내고 배우로서의 입지도 굳히게 되었습니다. 아이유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자신의 데뷔 십 주년 기념 스페셜 디지털 싱글 삐삐를 선보였는데요. 신곡 삐삐는 아이유가 새롭게 도전하는 얼터너티브 알앤비 장르의 곡으로 무례하게 선을 넘어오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유쾌하고 간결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이 노래는 멜론 이십사 시간 최다 이용자 수가 백사십육만 명을 돌파하여 본인이 세운 역대 최고 기록을 본인이 갱신한 데다 멜론 차트에서 구 개월 이상을 버티며 롱런에도 성공했습니다. 아이유는 단독 콘서트를 이천십이 년 이후로 매년 진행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 이후로는 콘서트를 가려면 그야말로 초단위 티켓팅 전쟁을 치러야 할 정도로 파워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에도 상당한 규모의 콘서트를 국내에서만 연 오 회 이상 했고, 특히 이천십팔 년 서울 콘서트 이 회는 만 사천 석을 가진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십일월 십칠, 십팔 일 연속으로 개최하게 되었는데 예매 일 분 만에 이틀 모두 매진되는 그야말로 피케팅이 되었습니다. 아이유 콘서트가 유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본인이 준비한 대로 다 하고 마지막 이제 거의 두 시간 정도를 앵콜을 하는데 정말 편하게 나와서 이렇게 팬들이랑 되게 어, 어 대화하듯이 하면서 듣고 자꾸 약간 좀 왜소해 보이는데 너 콘서트 한 다섯 시간 막 이렇게
팬들이 앵콜을 끝도 없이 외쳐서 앵콜만 두세 시간을 더 공연하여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콘서트를 만든다고 합니다. 아이유는 국내 여성 솔로 아티스트로는 패티김, 비엠케이, 인순이에 이어 네 번째 입성이라는 기록을 세웠으며 확장 및 보수공사를 통한 리모델링 이후 내 외국인을 통틀어 처음으로 공연하는
오, 많이 했을 때는 다섯 시간도 했었어. 팬들도 조금 힘들어 하실 때도 있어. 근데 이거 뭐 가기에는 이제 아까우니까 그래도 진짜 끝까지.
거의 여자 이승환 형.
여성 솔로 아티스트가 되었는데요.
이승환 형 막 열두 시간 하고 그래. 근데 아이유 서로 좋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성 솔로 아티스트로는 현재까지 유일한 천구백구십 년대 출생 공연자가 되었으며 체조 경기장 입성은 아이유를 공연계에서 유명인물 중 한 명으로 만들었습니다.
더 자유로웠으면 좋겠어.
이천십구 년에는 최초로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활동 영역을 끊임없이 넓혀가는 중인 아이유. 영화 페르소나는 그동안 소외받아온 단편 영화의 새로운 활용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결과물이지만 우리가 노래와 방송을 통해 잘 알고 있던 아이유에서 더 나아가지 못한 아이유 활용법에는 아쉬움이 남는데요.
내가 이기면 너 니네 아빠랑 끝내. 몸이 딱 바뀌니까 내가 설탕이 된 것 같았어.
주인공이 아이유여야만 하는 이유가 제시됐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는 평이 있었습니다.
가는 데 없이 잊혀질 거야.
이천십구 년 칠월 호텔 델루나 드라마에 괴팍하고 심술궂은 호텔 사장 장만월이라는 이전과는 또 다른 캐릭터로 출연했습니다. 초회부터 막회까지 일관되게 연기력으로 호평받았을 뿐 아니라 티비엔 드라마 중 꼽힐 정도의 높은 시청률, 폭발적인 화제성, 오에스티의 차트 줄세기 등 완벽에 가까운 성적을 받은 작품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호텔 델루나가 인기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이유가 맡은 장만월 캐릭터를 보는 재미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장만월의 스타일링 하나하나가 정성이었고 그런 화려한 모습들이 시청자들에게 흥미를 주었고 장만월 인스타그램을 따로 개설할 정도로 이 캐릭터는 큰 인기를 얻었으며 많은 사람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연기뿐만 아니라 음악 활동도 꾸준히 이어나갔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팬미팅에서 Love Poem이라는 새 앨범명을 공개하고 십일월 일일 앨범명과 같은 이름의 곡 Love Poem을 선공개곡으로 공개했는데요. 타이틀곡 발표를 앞두고 그녀에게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설리에게 일어난 안타까운 사건의 여파로 발매 일정이 미뤄지는 일이 있기도 했으며 음원을 공개하고도 전체 음반 발매는 잠정 연기하였습니다.
아이유 씨가 결국 새 미니 앨범 발매를 연기하기로 하고 팬들에게 직접 사과했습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아이유는 블루밍 음원을 공개했습니다. 역시 전 수록곡을 차트 상위권에 상당 시간 고정시켰는데 앨범 전곡 중 가장 짧게 차트인한 곡이 가온 디지털 주간 차트 칠 주 차트인일 정도로 유례를 찾기 힘든 수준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타이틀곡 Love Poem과 Blueming은 콘서트 일정으로 인해 불참한 상태에서도 각종 음방 일 위를 쓸어가는 성과를 냈으며 이번 음반 초동 판매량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의 호조를 보이며 음반 초동에 있어서 여성 솔로 일 위, 전체 솔로 삼 위, 그룹 포함 전체 여가수 삼 위라는 또 한 번의 기록을 세우며 한껏 두터워진 팬덤을 자랑했습니다. 게다가 블루밍은 차트 최상위권 롱런에 있어서는 아이유 노래 역대 최고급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꾸준히 콘서트를 해온 아이유는 국내 투어 중 양일의 서울 콘서트에서는 작년과 같은 장소인 만 사천 석이 넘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공연을 했는데 차이점은 삼백육십 도 무대 공연을 했다는 것인데요.
삼백육십 도가 좋아졌어.
이는 여성 솔로 최초는 물론 모든 솔로 가수를 통틀어 박효신 다음 두 번째로 하는 영광을 누린 것입니다.
재밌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 도.
아이유는 십일월, 십이월 두 달에 걸쳐 십오 회의 빽빽한 투어 일정을 무사히 소화하며 이천십 년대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칠에서 이천십구 년은 아이유의 위상이 또 한 번 높아진 시기가 되었습니다. 음원 누적 순위 일 위를 따낸 후 여유롭게 유지하고 있는 점, 이전까지 호불호가 갈렸던 연기 활동에서 압도적 호평을 받으며 본격 멀티 엔터테이너의 입지를 확보한 점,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콘서트 동원력과 음반 판매량을 선보이며 거대 팬덤을 확보한 점, 그러면서도 일말의 논란거리가 생기지 않는 점 등 아쉬운 구석을 찾기 힘들 정도의 대단한 성과를 연달아내며 고공행진 중입니다. 아이유는 구 년 만에 오에스티를 공개했는데요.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오에스티인 마음을 드려요는 이월 십오일 음원이 공개된 직후 멜론 실시간 차트 이 위에 진입했는데 이는 차트 개편 후 오에스티 사상 최고의 진입 성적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월 육일에 방탄소년단의 슈가와 협업한 디지털 싱글 에잇을 발매하였습니다. 아날로그 감성과 트렌디한 사운드의 조화가 돋보이는 밴드 기반의 곡으로 아이유가 작사, 작곡, 프로듀싱에 참여하였는데요. 아이유 측에서 먼저 슈가에게 협업을 의뢰하여 성사되었으며 슈가는 프로듀싱 협업과 곡 피처링에 참여하였습니다. 이 곡은 이십사 시간 이용자 수 역대 이 위, 역대 최다 이십사 시간 지분킥 횟수, 유튜브 이십사 시간 조회수 천오백칠십칠만이라는 가공할 만한 기록을 남겼고 음악 자체로도 크게 호평을 받아 주요 음원 차트에서 오, 유월 월간 차트 연속 일 위, 그리고 멜론 차트 탑텐 연속 진입기간 역대 일 위를 차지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음악, 드라마에서뿐만 아니라 광고에서도 아이유의 영향은 대단한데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상반기까지 다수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오 년간 참이슬 전속 모델이었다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일 년 만에 재발탁된 것이 대표적이며 그 외 셀럽 알람, 제이에스티나 제주삼다수, 바나나맛 우유, 삼성카드 등의 모델에 새로 발탁되면서 국민 여동생 시절 이래로는 유달리 활발한 씨에프 활동 중입니다. 결국 아이유는 이천이십 년 광고 모델 여자 부문 올해의 브랜드 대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유월 십구일에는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 아일랜드의 시그널송 Into the Island가 발매되었는데요. 공개된 직후 멜론 실시간 차트에 오 위로 진입하였는데 서바이벌 프로그램 시그널송으로는 최고의 진입 성적입니다. 아이유는 음원 발매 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처음 해본 장르였는데 또 해보고 싶다라며 사실 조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녹음을 여덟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아주 공들여 했다. 코러스랑 애드리브 트랙을 정말 정말 많이 쌓았는데 다 끝나고 들을 때 희열이 진짜 열심히 했다고 소감을 전하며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어, 말레이시아에서도 보고 계시다고 하고,
연말이면 항상 콘서트를 진행해오던 아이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콘서트를 못하게 되었는데요.
마닐라, 필리핀.
많은 팬들이 아쉬워하자 아이유는 구월 유튜브 이지금 채널에서 코로나십구로 올해 콘서트를 개최하지 않는 대신 내년 초 정규 앨범 공개 소식을 비롯하여 다양한 활동을 하겠다고 알렸습니다.
오늘 헤어 너무 예쁘다. 예쁘죠, 요즘에. <laughs> 여기 뒤에서 동안 제 옆을 이렇게 지켜주는 우리 유애나의 날이고요. 사실 저보다도 여러분 더더욱.
그중 하나로 데뷔 십이 주년이 되는 구월 십팔일 아이유는 케이비에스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백 분 분량으로 편성된 단독 미니 콘서트 무대 아이유 좋은 날을 선보였는데요. 아이유의 공연 모습을 그리워했던 많은 팬들에게 선물 같은 무대를 안겨주었습니다. 비록 관객 없이 진행된 비공개 녹화였지만 장장 열네 시간 동안의 진행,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완벽한 밴드 사운드와 퀄리티로 방구석 일 위를 사로잡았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아이유는 콘서트 정도로 생각하고 촬영에 갔는데 너무 힘들었다며 여러 번의 리허설과 각도로 녹화를 했는데 하루에 콘서트를 세 번 하는 기분이었다고 털어놨습니다. 녹화 끝나기 한 시간 전부터 목소리도 안 나왔다고 말한 아이유는 원래 열심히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데 이날은 정말 열심히 했다. 녹화 후 손발이 퉁퉁 부어 내 손발이 아닌 것 같았다고 말해 안쓰러움을 자아냈습니다. 아이유의 목소리가 그리웠던 팬들의 결과물, 시청률 또한 급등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지난 방송에서 기록했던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약 세 배가 오른 수치인 이 점 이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아이유의 파워를 보여주었습니다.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라고도 불리는 아이유. 만능 엔터테인먼트로 성공하기 위해 쉴 틈 없이 달려온 그녀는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그런 노력이 있었기에 수많은 팬들 그리고 수많은 성과를 이뤄내며 지금의 아이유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좋은 연기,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며 저희 루나 열전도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